전격 인원축소, 한미훈련 더 쪼그라든다. 신문 A1 면일단 기사 입력 2021년 8월 7일 오전 3시 19분 기사원문 스크랩 본문 듣기 설정 성별 선택하기 선택된 성별 남성 여성 속도 선택하기 느림 선택된 속도 보통 빠름 설정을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취소 좋아요 좋아요 평가하기 공감 좋아요 0 훈훈해요 0 슬퍼요 0 화나요 0 후속기사 원해요 0 댓글 요약봇 본문 요약봇 도움말 자동 추출 기술로 요약된 내용입니다. 요약 기술의 특성상 본문의 주요 내용이 제외될 수 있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사 본문 전체 보기를 권장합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소중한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만족 보통 불만족 닫기 글자 크기 변경하기 크기 가 1단계 가 2단계 가 3단계 가 4단계 가 5단계 글꼴 굴림 돋움 맑은 고딕 나눔 고딕 닫기 나눔 고딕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눔 폰트를 설치하러 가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닫기 인쇄하기 보내기 이미 컴퓨터로만 하는 반쪽 훈련인데 반이 반쪽 훈련으로 군 당국이 6일 한미연합훈련 참가를 준비하고 있는 일부 육해 공군, 해병대 각급 부대 요원들에게 오지 말라는 지시를 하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 한미 군사작전의 핵심인 반격훈련은 생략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 이번 연합훈련은 처음부터 예년보다 규모를 줄여 컴퓨터 시뮬레이션 형식으로만 실시할 예정이었는데 그나마도 반이 반쪽으로 더 쪼그라들어 유명무실화되는 것이다. 군은 대외적으로는 코로나 상황을 이유로 들지만 결국 북한 김여정의 연합훈련은 재미없는 전주곡이 될 것이라는 경고 이후 쏟아진 여권, 위 훈련 연기 요구에 떠밀린 것으로 보인다. 미 조야에서는 김정은이 한미관계 약화를 노리는 데 대해 한국이 넘어가고 있다는 우려가 나왔다. 군은 오는 10, 13일로 예정된 한미 사전연습 성격의 위기관리 참모훈련 CMST을 나흘 앞둔 시점에 전격적으로 인원 축소를 강행했다. 미국 본토에서 전시증원 연습 RSOI을 위해 입국하는 인원도 최소한으로 제한한 것으로 알려졌다. 훈련 계획 수립이 완료되고 한미 지휘관 세미나, 전술토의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요원들에게 참가 취소를 통보한 전례 없는 조치에 군 내부에서조차 황당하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16에서 26일로 예정돼 있는 연합지휘소 본 훈련도 일부 방어훈련만 실시하고 2부 반격훈련은 생략 또는 최소화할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북진, 배진 후 북한 수뇌부를 무력화한 후 평양 등 미수복 지구를 탈환하는 반격훈련은 한미 군사작전의 핵심이다.
2018년 남북 정상회담 이후 이러한 대규모 작전을 위한 야외 실기동훈련 FTX이 폐지된 상태에서 컴퓨터 시뮬레이션 훈련까지 축소를 거듭하는 셈이다. 임호영 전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은 이렇게 야금야금 훈련 규모를 축소하다 보면 언젠가는 훈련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단계까지 치달을 것이라고 했다. 신범철 경제사회연구원 외교안보센터장은 한미동맹이 걷잡을 수 없이 훼손되고 있다. 고했다. 사실상 김여정 하명에 따라 한미연합훈련이 또다시 형해화되는 데 대해 미국 측에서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안보 목적의 군사훈련이 정치 논리에 휘둘리면 비핵화는 더 멀어지고 북한의 이용만 당할 공산만 크다는 것이다. 백악관 아시아 선임보좌관을 지낸 마이클 그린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 선임부소장은 이날 VOA 인터뷰에서 문재인 정부는 북한과의 대화에 시동을 걸기 위해 연합군사훈련을 중단하거나 대북 지원을 제공하는 것과 같은 중대한 타협을 하도록 미국을 설득하는 데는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했다. 국무부 비확산 군축 담당 특별보좌관을 지낸 로버트 아이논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도 최근 북한이 절박한 경제사정 때문에 한국에 도움을 청한 것인지 한미연합훈련 등 북한의 위협이 될 만한 활동을 중지시키기 위해 문 대통령의 간절함을 이용하려는 것인지 따져봐야 한다. 고 했다. 에번스 리비어 전 국무부 수석부차관보는 북한은 사실상의 핵보유국으로 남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이런 상황은 핵문제 진전 가능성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고 했다. 국내 정치권에서도 안보를 포기하는 거냐는 우려가 나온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훈련 축소 연기론에 대해 개탄스럽다고 했고, 유승민 전 의원은 진짜 평화를 원한다면 북한의 도발 야욕을 꺾고 전쟁을 막는 한미연합훈련을 제대로 해야 한다고 했다. 여권은 연일 훈련 여부를 놓고 내분 양상을 보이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훈련은 한미 간 신뢰와 전시작전 통제권 회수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거듭 강조했으나 김효숙 전혜숙 최고위원은 전날 범여권 의원 74명이 서명한 훈련 연기 촉구 공동성명에 동참했다. 당 지도부 내에서조차 엇박자를 내고 있는 것이다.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 출마한 이낙연 전 대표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설훈 의원은 70명 넘는 의원이 주장한 것인데 지도부가 결정하니 따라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고했고, 진성준 의원도 한미가 고도의 정치적 결정을 내려야 할 사안이라며 송 대표 입장을 반박했다.
기자 프로필 펼치기.